엄청 잘생겼었어요.
되게 엄격하시고 무섭다고 생각했습니다.
솔직히 말하면 조금 무섭고 되게 쌀쌀하실 것 같았는데 그거와 다르게 되게 친절하시고 따뜻한 분이셔가지고
되게 재밌으실 것 같았어요.
나는 오늘의 나를 사랑합니다.
양심합시다 이런 말을 조금 많이 하는 것 같아요.
자주 하시는 말은 없는데 항상 되게 밝은 미소?
아, 우리 친구가 그랬구나.
얘들아, 호흡 양상 해볼까?
비타민C요.
의외로 야구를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더라고요.
기아 타이거즈.
저희들 엄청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.
엄청 귀여운 아들이 두 분 계신데 사랑해 주시는 것 같아요.
힘든 일이 있었을 때 밝게 웃고 넘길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을 좀 배우고 싶어요.
양심에 대해 잘 아시는 거?
마음가짐.
언행이요. 바른 언행.
본인 일에 되게 열정을 가지고 계신 것 같아서 그런 점을 정말 저도 본받고 싶습니다.
같이 나가서 벚꽃 구경하고 사진도 찍고
벚꽃 사진을 찍었는데 되게 추억인 것 같습니다.
자전거 교육 끝나고 다 같이 반 와서 사주신 아이스크림 먹었던 거예요.
장기자랑 했을 때 같이 한 거.
저희 반이 공동 인스타 계정이 있는데 뭔가 유행하는 춤이라던가 그런 거 한번 올려보고 싶어요.
크리스마스 파티라든지 이렇게 놀고 싶어요.
야구장 가기 하고 싶어요.
나중에 커서 다 같이 모여가지고 맛있는 거 먹고 싶습니다.
저희 담임쌤이요.
저희 담임 선생님입니다.
저희 담임 선생님 박창함 선생님이십니다.
얘들아, 호흡 영상 해볼까? 엄청 잘생겼었어요.
아, 이거 나가면 안 될 것 같은데요?
결혼까지 하셨다고 하네요.
저희 집 놀이터.
저도요.
이제 8년 차 초등학교 선생님을 하고 있는 이한솔이라고 합니다.
저는 올해로 교직 28년 차 중학교 교사이고 저는 김수진입니다.
인천 포스코 고등학교에서 근무하고 있는 국어교과 담당 교사 박창흠입니다.
저에 대해서 되게 사랑과 관심이 되게 많은 것처럼 느껴져가지고 되게 뭉클하고 애들 하나하나 너무 다 예쁘죠. 예뻤어요.
저의 사랑을 좀 많이 다시 전해주고 아이들 만나면 많이 칭찬해주고 싶네요.
제가 이렇게 무섭고 <laughs> 규칙 준수를 강조하는 교사라는 것을 다시 한번 <laughs> 느끼게 되었습니다. 이런 기회를 통해서 평상시에 못하는 이야기들을 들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.
처음 만났을 때 이제 입학식장에서 만났었는데 저를 쳐다보는 눈빛이 이렇게 어미 닭을 바라보는 <laughs> 병아리 같은?
제 소개부터 시작해서 아이들의 이름을 부르는 순간, 이런 것들이 되게 기억에 많이 남고 선생님을 하시는 분들이 되게 느낄 수 있는 되게 특별한 순간들.
오리엔테이션 때 처음 만났던 아이들 모습은 그냥 중학생 같았고 잘 키워야겠다, 열심히 교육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.
퇴직할 그날까지 함께 숨쉬며 성장하고 싶은 교사이고 싶다라는 게 제 꿈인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실수에 대해서 그럴 수 있지라고 이해해주고 노력과 과정에 대해서 좀 성장하는 부분에 대해서 진심으로 인정해주는 선생님.
지금 고등학교 1학년 담임 선생님을 매해 스승의 날 모시고 식사를 합니다. 거의 한 20년 가까이 됐는데 그 선생님의 장점을 제가 되게 많이 본받고 싶은데 성적이든 가정 형편이든 그 어떤 외적 요소는 살펴보시지 않았고 그냥 모든 학생들을 똑같이 대하셨습니다. 차별하지 않는 교사, 그리고 교육활동을 조금 과감하게 시도하는 그런 교사로 남고 싶습니다. 네.
선생님 같은 어른이 되고 싶어요. 그 말을 들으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
정말 선생님 양심 얘기 듣고 친구 관계가 더 좋아진 것 같아요. 저 좀 즐겁게 학교 생활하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이야기할 때 좀 뿌듯하죠.
우리 선생님이 그래도 우리를 참 많이 아끼셨다. 이런 것들을 시간이 지나서라도 느낄 수 있으면 좋겠고 기억에 남는 선생님이다 정도.
얘들아, 선생님이야. 항상 스스로한테도 잘했다 잘했다 좋은 말 많이 해주고 주변 사람들한테도 예쁜 말 따뜻한 말 많이 해주는 우리 6학년 4반 양심반이 됐으면 좋겠다 얘들아. 6학년 4반 양심반 사랑한다.
선생님 사랑하고 많이 본받고 있습니다.
사랑하고 항상 감사해요.
많은 추억들을 쌓아서 신길중학교에서의 1학년 생활이 행복했다라고 할 수 있도록 선생님도 같이 함께 너희들하고 같이 시간을 보낼게. 너희들 덕분에 내가 있어. 사랑해.
반전으로 되게 친절하시고 재미있게 얘기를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감사할 일이 많을 것 같은데
선생님이 저희 반 담임 선생님이 되어주셔서 너무 기쁘고 감사해요.
야구장도 같이 가요.
너희들이 좋은 사람이 되는 것, 인성의 가치를 알려주는 것, 이게 선생님이 생각했을 때 되게 중요한 거라고 생각을 해서 끊임없이 잔소리를 했고, 그리고 앞으로도 할 거야. 그 잔소리를 너무 밉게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다. 1학년 1반 많이 좋아해요.
앞으로도 저희 한 명 한 명 잘 챙겨주시고
학생들을 올바른 방향으로 지도해 주시는 그냥 이런 모습 자체가 좋습니다.
그건 아닌 것 같긴 해.
선생님 다 봤어.
다 보고 있었어.
에? 진짜요? 네? 선생님 사랑해요.
선생님도 사랑해.
사랑합니다.
나도 사랑해.
지민이, 규현이, 현웅이 그리고 우리 1학년 1반 친구들 사랑합니다. 안녕.